이재명 대통령은 오늘부터 이 주차 일정에 들어간 생중계 업무 보고와 관련해 정책 과정이 투명하게 검증돼야 정책 신뢰도가 커진다고 강조했습니다.
공직자들의 특별한 헌신과 성과는 파격적으로 포상하겠다는 뜻도 내비쳤는데 최근 업무 보고가 공직자 망신주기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일각의 지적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 강진원 기자, 이 대통령이 생중계 업무 보고의 취지를 직접 설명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이 주차 업무 보고를 받기에 앞서 정부 세종청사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부처별 업무 보고의 모든 내용을 사상 처음으로 전부 공개하기로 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정책 과정을 투명하게 검증해야 집단 지성이 모이고 이를 통해 정책에 대한 신뢰도를 키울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마디로 국민을 국정 운영의 중심이 두겠다는 약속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 택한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생중계 업무 보고란 의미입니다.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공직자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발언도 이어갔습니다. 공무원 입장에선 새로운 방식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고 예년 같은 형태가 편할 수 있다며 생중계 업무 보고에 대한 이해를 당부했습니다. 현장에서 성실하고 충직하게 제 역할을 다하는 공직자들 덕분에 대한민국이 오늘처럼 발전할 수 있었다고도 격려했습니다. 공직자들의 특별한 헌신과 성과에는 특별한 보상을 하겠다며 공직자 처우 개선 방안 마련 또한 주문했습니다. 이 대통령의 오늘 언급은 최근 업무 보고가 지나친 망신주기와 기강잡기로 이어져 공직자들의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일각의 지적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
네, 정부 정책과 관련한 이재명 대통령의 주요 발언도 정리해 주시죠.
네, 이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서 우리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로 양극화를 꼽았습니다. 정치와 사회, 경제 등 모든 영역의 양극화를 완화하려면 정책 패러다임을 과감히 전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이를 풀 해법으로 사회 구성원 간 연대와 협력을 촉진하는 경제 생태계 구축을 거론했습니다. 협동조합과 문화예술, 돌봄, 의료, 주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과거 성남시장 시절 청소 대행업체를 선정할 때 관행에 따르지 않고 사회적 기업과 계약했던 일화도 소개했습니다. 이른바 종북 빨갱이로 몰려서 검찰에 소환돼 조사까지 받았던 겁니다. 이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회적 기업을 지정해 현금 지원을 한 적도 있어서 당시 이재명이 종북이면 박근혜는 고첩, 즉 고정간첩이라고 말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졌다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 이어 진행된 보건복지부 업무보고에선 탈모 치료약의 건강보험 적용 확대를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.
예전엔 미용 문제라고 봤던 탈모를 요즘은 생존의 문제로 받아들이는 것 같다는 건데요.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청, 식품의약품안전처 보고가 끝나면 문화체육관광부와 국가유산청, 국민권익위원회 업무 현황에 대한 이 대통령의 점검이 진행됩니다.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와이티엔 강진원입니다.